안녕, 슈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문구점 후기를 남겨봤어요. 짜잔. 제가 원래 액괴가 좀 금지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그냥 한번 사왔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우와, 색깔 보여요. 탱탱. 잠시만요. 됐습니다. 와, 구슬도 봐요, 여러분. 분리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는데요. 먼저 요거부터 보겠습니다. 잘 끊어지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소리하면 진짜 대박이에요. 다음 것도 보겠습니다. 젤리 괴물에서 좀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. 제 생각에는 그냥 젤리 괴물 같긴 해요. 이게 <laughs> 막 이렇게 됐으니까. 바풍 도전해보겠습니다. 근데 실제로 보면 요 색깔이 좀 더 영원한 유리 구슬. <gasps> 와, 소리 대박. 섞어보겠습니다. 이거 완전 이걸로 액괴 만들면 엄청 좋겠는데 솔직히 저는 문구점에 파는 액괴 그대로 냅둬야지 안 녹는다고 생각해요.